오늘 제가 지금 나온 이곳은 평화누리길입니다. 아, 아, 피톤치드. 옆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뚜루루 뚜루루루 해서 두루미, 그런 홍수 그런 거를 이제 딱 이제 조절해주는 댐이 바로 여기 군남 홍수 조절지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온 곳은요, 보이시죠? 딱 봐도 캠핑장이죠. 네, 여기 이곳은 임진물 새롬랜드 오토 캠핑장이라는 데인데요. 캠핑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잖아요, 우리가 바베큐. 제일 먼저 나오는 소리는 아휴, 그거 언제 다 챙겨. 캠핑 장비라든지 바베큐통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오늘 정말 심플하게 여러분들 꼭 한번 따라해 보시는 수 있는 그런 캠핑 장비를 제가 구매해 왔어요. 예. 집에서 이거 사신 거 있으실 거예요. 전기 그 그릴이죠. 불도 아니라 전기잖아요. 그래서 바람 부는 거에 상관없이 열이 잘 전도될 것 같고, 자, 이제 대망의 공개할 제 캠핑 그릴 이거예요. 제가 뭐뭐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양념 들어갈 거나 요 판은 뭐 할 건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숯집을 집게, 이 안에는 이제 고기 뒤집고 할 집게. 심플하죠? 그렇지만 알차게 들었어요. 자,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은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숯을 올리고 그 위에 딱 올려서 이게 쫙 올려서 이제 크게 굽다가 요런 판을 위에다 딱 올려놓으면 이제 예, 간단하죠. 그 동그란 그 비싼 거보다 이렇게만 사도 이거 얼마인데 이거. 자, 그리고 캠핑하면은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요. 뭐든지 누구랑 함께 할 때 음식도 그렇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게스트가 계세요. 유키스의 케빈 씨입니다. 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오.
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슬슬 먼저 소세지 먼저 할 건데, 예.
아, 소세지부터요?
일반적으로 소세지 어떻게 먹어요?
저요? 뭐 칼집 이렇게 돼갖고 그냥 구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워 먹고 그렇게 먹으면 재미가 없고, 우리는 예, 우리는 좀 이제 좀 고품격 <laughs> 고품격 요리 방송이다 보니까 예, 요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소세지가 들어간 약간 스튜 같이, 예, 스튜, 예, 하여튼 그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재미없구나. 네. 아, 스튜! 아, 스튜!
오늘 오늘 소세지도 예,
예, 예, 예. 오! 베이컨이 말려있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베이컨 말린 소세지도 있고, 나 베이컨도 사는데,
국내산이 아니고 이거는 또, 예, 독일.
예, 독일, 아, 소세지는 독일 거지.
그쵸. 두께가, 와.
얇은 것도 있고. 아, 이거 독, 이거 정, 이거 전통인가 보네.
<laughs> 신난다, 신나.
예. 예. 그래서 먼저 오일을 좀 둘러고요. 오늘 파티야, 오늘.
네.
아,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에요.
Baked bean하고, 그죠?
우와.
불을 좀 줄여서 이제 안에 익는 동안에 우리가 이제 고기를 이제 구워 먹을 거야.
줄여서요? 오, 하이라이트.
네. 케빈 거 한 점,
아, 예.
내 거 한 점.
<laughs> 이거는 거의 제 얼굴만 한데요.
네. 제 얼굴보단 조금, 제 얼굴보단 조금, 잠깐만, 이거 좀 씻어주실래요? 네. 야, 이거 봐라, 이거.
와우.
어? 그래서 이제 고기를 가지고 옆에다 놓고 한번 쳐요.
네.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쳐.
오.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친 다음에 옆에도 쳐주고, 네. 붙여주고, 붙여주고.
네.
그래서 이걸 잡아서 이제 한번 이렇게 돌려줘.
아, 요렇게.
돌려서. 예. 자, 이제 오일을 좀 살짝 뿌려줄게요.
아, 고기에도 뿌려요.
네. 그리고 요 안에는 끝으시면 여기 이제 새우살 부위.
새우살, 어, 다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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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대박이다.
예.
근데, 우!
아, 한번 소세지 열어볼까요? 우후.
하나, 둘, 셋. 짜잔.
야.
짜잔.
야. 아, 한번 소세지 한번. 야, 벌써 들어가는 것부터 다르다.
와. 한번 짠 할까요?
어허, 짠.
네, 짠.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지, 이거야. 와우. 요 동그란 소시지 마, 맛이 다른가?
음. 고기도 먹어야 되는데 이 소세지도 너무 맛있다.
<laughs> 진짜요.
음. 맛이 다 틀려. 다른 고기 같아.
얘는 약간 허브, 허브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됐고. 아, 기대하는. 네, 토마호크.
<gasps> 와!
와, 씨, 이거
<laughs> 대박!
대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음!
음.
저는 요 소스를 요번에 소스랑, 예, 찍어보고 싶어요.
소스를. 아, 맞아, 소스를. 소스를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음.
음. 음.
와.
음.
저 웃음밖에 안 나와요.
음.
와!
자, 오늘 세득여 지도에서 오늘은 이 케빈과 같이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 우리 간다!
간다.
<laughs> 네, 우리 가면 돼요.
그리고 진짜 가시면 아, 진짜 가면 돼요? 어!
우리 더 필요 없어.
간다.
네, 간다. 어?
<laughs> 갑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